차 같은 경우는 인산철은 기본 이백사십으로 들어가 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있죠? 굿잡 영상 보고 오시면 인산철 육백으로 제가 업그레이드해서 드리고요. 이번에 또 하나 더 있어요. 저희가 기본 태양광이 이백짜리 들어가 있는데 요거 보고 오시면 제가 이백 더 추가해서 총 사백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laughs> 영상 보고 많이 놀러오세요.
아니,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런 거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잖아요.
아, 이런 것도 오시면 제가 또 혜택은 또 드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자꾸 오게 되는 겁니다.
<laughs> 오세요! 놀러오세요.
여기가 어디죠? 이게 하부 보강 같은 건 기본으로 돼 있는 거예요?
코일 스프링, 판 스프링이 다 들어가 있고요. 영상 보고 오시면 제가 우레탄 스프링, 그다음에 헬퍼 스프링 서비스로 넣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내가 사년 되죠 혼났다 나 몰라. <laughs> 근데 영상 보고 나가면 끝이니까, 그죠?
그치. 한울 캠핑카 화이팅!
<laughs> 넣어드리겠습니다.
네. 한울 캠핑카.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어쩐 일이세요? 아, 진짜 오랜만이시네요.
이영지 차장님.
아, 안녕하십니까. 너무 오랜만이에요. 말도 없이 오늘 화장도 해야 되는데.
이게 거리를 두고 말씀하세요.
아, 부끄럽네요. 오랜만이라 가지고.
네.
너무 보고 싶었어요.
아유.
입만 벌리면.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여긴 어디죠?
경남 진주에 있는 한울 캠핑 갑니다.
전시하고 있는 이곳이 어디죠?
어, 저희 지금은 수원 컨벤션에서 어, 그 전시를 하고 있고, 저희가 지금 올해 전시 일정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시월 일, 이, 삼일에는 일산 킨텍스에서 저희가 이제 고카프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시월 또 칠, 팔, 구에 대구 엑스코에서 또 전시회가 하나 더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십일월 말에 이십오일부터 시작하는 고카프 또, 또 나갑니다. 그래서 어, 전시회를 일정에 맞춰가지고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은 그날 오셔가지고 저희 모델 다 볼 수 있으니까 전시회 많이 놀러와 주세요.
경남 진주에 있는 한울 캠핑카.
네.
새로운 게 있나 해서 왔습니다.
어, 어떻게 또 딱 알고 오셨네요. 저희 새 모델이 좀 나왔습니다.
새 모델이요?
네, 뭐 기존 모델이랑은 비슷한데 안에 구조가 조금 바뀐 게 있어요.
아, 진짜 새 모델이에요?
네, 새 모델입니다.
그냥 던져본 말이었는데.
어떻게 또 냄새 맡고 오셨지? 새 모델인 거.
아니, 너무. <laughs> 요새 뭐 공부하세요?
아, 근데 왜요?
무슨 언변이 좀 느신 것 같은데 더?
요새 뉴스를 좀 많이 봅니다.
아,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자, 새로운 모델이 나왔으면 당연히 봐야죠.
봐야죠.
네.
아, 혹시 이렇게 살짝 보이시나요?
모르겠어요.
예고편 두둥 <laughs> 살짝 바뀐 거죠.
아, 둥둥. 바뀐 거죠? 한번 들어가 보시죠, 그럼. 네.
아, 들어가 볼까요?
네. 에이치더블유씨 오사공 디엘. 가격이 딱 보여요.
아, 딱 보세요.
육천육백오십만 원.
네, 뭐 개소세까지 포함하시면 보시면 이제 육천구백 정도 되죠.
네. 아, 육천구백.
칠천이 안 넘는 차입니다. 이 차는.
칠천이 안 넘는 차.
네,
축 연장이 안 된 차량이네요.
안 됐죠.
요새 이게 유행인가?
요새는 또 미연장 차량을 많이 찾긴 하시더라고요. 근데 요새 또 그래서 좀 많이 나가요. 잘 나가고 있어요.
아, 그래요?
미연장 차량이 저희도.
인기 모델이다.
네.
밀업하시는 건 아니고요?
아닙니다. <laughs> 어, 완전 꼬였네요. <laughs> 티나나? 아닙니다. <laughs> 일단 돌아와 보실까요?
들어가 보시죠. 네네네.
네.
실례하겠습니다.
들어오십시오.
네.
가지고.
빠바바바빠.
아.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위에랑 좀 찍어주세요. 이렇게.
점점점.
<laughs>
<laughs> 들어오자마자 싱크대가 딱 보이네요.
네, 저희 한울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는 원래 기존의 오육공 모델에서 오사공 모델로 이제 바뀌면서 안에 구조가 조금 바뀌었던 건 있었는데 지금 이번에 또 세 번째 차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대충 보시면 아, 아시겠지만 원래 저희가 이쪽 공간에 냉장고가 백 리터짜리가 들어가 있었거든요.
아, 여기에요.
네, 근데 여기를 저희가 이제 뭐 서랍이나 수납장으로 바꿔놓고 냉장고를 백오십 리터로 바꾸면서 좀 옮겼습니다.
네. 음흠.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원래 이 부분에 있었는데 지금 에어컨이 저희가 캐리어 가정형 에어컨 십평형으로 이제 다 바꿔서 넣었고요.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도 조금 큰 용량으로 바꾸면서, 어, 기존에 있던 전자레인지는 조금 작았는데 이게 커지면서 대신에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어허.
어, 돌아가는 게 아니라서 뭐 도시락 같은 거, 저희가 그때 막 도시락 안 들어간다는 그런 <laughs> 댓글도 많았는데 충분히 넣을 수 있습니다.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이거 몇 리터예요, 이거?
전자레인지 용량은 십칠 리터입니다. 그래서, 어, 디자인도 약간 라디오식 그런 식으로 해서 디자인 면에서도 조금 더 이쁘게 바뀌었습니다.
그러겠네. 네. 굉장히 클래식해 보여요.
좀 어떠신가요? <laughs> 아, 많이 드세요?
저는 마음에 들어요.
<laughs> 전자레인지가.
전자레인지가. 네.
왜 냉장고 커진 것도 좀 괜찮지 않습니까?
아, 냉장고 큰 거 마음에 드네요.
네. 저희 한울은 이제 고객님의 소리에 좀 많이 귀를 기울이는 회사잖아요. 그래서 냉장고가 좀 컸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많아가지고 바꿨습니다. <laughs> 바꿨습니다.
바꾸셨나요?
<laughs> 좀 어떠신가요?
아니, 원래 댓글 안 보는.
살짝 살짝 봅니다. <laughs> 상처도 조금 받고.
아하.
그래서 이렇게 바꿨고, 이제 화장실도 옛날에는 이제 문이 들어가는 문식으로 돼서 경첩이 이렇게 달려 있었는데 문이 조금 이제 쓰시다 보면 안으로 밀려가는 현상이 좀 있다고 하셔가지고 문도 이제 이렇게 덧방으로 바꿨습니다.
음.
손잡이도 좀 크게 해서 사용하시기 조금 더 훨씬 편안하게 바꿔놨습니다.
전문 용어네요. 덧방.
네, 덧방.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그래서 뭐, 숭?
차장님이 체구가 큰가요?
어, 좀 크죠? <laughs> 이제는 좀 커졌습니다.
이거 봐. 언어 학원 다닌다니까.
<laughs> 큽니다. 좀 많이 커져가지고 기존 화장실은 뭐 기존이랑 똑같고요.
네.
어, 이제 이동식 포타포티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대신에 고정형은 저희는 안 돼요. 이 차는 이동식 포타포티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흠.
바닥도 저희가 에프알피로 다 제작해가지고 저희 자체 제작이거든요.
어, 이거 처음 봤어요, 이런 모양.
어, 아, 보셔, 처음 보셨어요?
네, 처음 봤어요, 이런 모양.
그래서 어, 여기 포타포티, 이동식 포타포티를 여기 딱 낀구면 사이즈가 딱 맞아요. 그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아, 낀구면.
네, 그래서 막 운전하고 가실 때 돌아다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음흠.
그래서 뭐 세면대 이렇게 있고 환기하게 창문 이렇게 있고, 만약에 환기팬이 필요하다 하시면 환기팬은 옵션으로 하나 더 뚫으셔도 돼요. 요거는 기본 사항이니까. 네.
돈 드려야 되나요?
돈 드려야죠. <laughs> 옵션은 돈이죠.
<laughs> 알겠습니다.
자, 화장실 사이즈가 그래도 꽤 커 보이는데 이 깎이면 빼고 얼마나 나올까요?
어, 구백사십에 구백사십 정도 나와요.
어, 일 미터, 일 미터 좀 안 된다는 얘기네.
네네.
그러면은, 오.
근데 화장실은 이제 요 모델 같은 경우는 화장실이 굉장히 넓게 빠져 있어서 뭐 혹시 이제 애기들 있으신 분들은 같이 들어가서 애기들 씻기고 하시기에는 공간이 훨씬 좋습니다. 어, 충분해요.
음, 아니, 그럴 것 같아요. 예, 이게 지금, 어, 여기가 튀어나왔으면 굉장히 거북했을 것 같은데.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천장 보시면 천장 분위기도 조금 바뀌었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조명, 간접등 같은 거.
아, 조명을 바꿨구나.
네.
어, 원래 이런 거 안 썼잖아요.
원래는 천장에는 조명이 없었어요.
그죠?
저희가 천장에 조명이 없고, 그러니까 이런 무드등 같은 거나 저기 위에 이제 레일등 같은 게 있었는데, 어, 조금 어두운 감이 있는가 해서 바꿨고, 그 다음에 저희가 위에 에어컨이 이제 천장에 에어컨이 없어져서 이 공간을 살릴 수가 있어가지고 요걸 새로 넣었습니다.
루프 에어컨은 시끄럽고 효율 안 좋고 이런 게 훨씬 좋습니다.
그렇죠. <laughs> 항상 저걸 넣으니까 조금 캠핑카가 깔끔해진 느낌이 조금 있긴 있어요.
음, 그렇죠.
인테리어 상으로도. 그래서 천장에 이제 조명도 넣고 환기팬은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대신에 저희가 또 스카이창이 빠졌어요.
환기팬 들어가고. 어, 이런 엠보 같은 경우는 우리 행님들이 참 좋아하시는 <laughs> 스타일이에요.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엠보싱 처리하는 데는 제가 알기로는 저희, 저희 한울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벽체 전체 엠보싱 하는 데는 <laughs> 전체 다 엠보싱 처리되어 있습니다.
처음 봤습니다, 지금. 아, 이 같은 재질로 벽까지 들어갔네.
네.
벽까지 들어갔고.
전체 엠보싱.
오,
좀 아늑해 보이고 괜찮으시죠? <laughs>
이렇게 힘든 걸 하셨어요.
뭐 저희가 힘들면 고객님한테는 만족한 상품이 나가는 거니까 괜찮습니다.
네. 아, 이게 지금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넓어 보이는데요?
이 모델은 침상 변환해서 쓰시는 모델이라서 구조가 넓게 빠졌고 길이가 한 천구백에 이천 정도 나오거든요. 요 길이가 천구백 나오고요. 이 길이가 이천 정도 나오기 때문에 거의 패밀리 침대형 사이즈 정도? 그래서, 어, 세 분이서 충분히 넓게 주무실 수 있고, 보시면 벙커도 굉장히 넓어요.
벙커가 넓은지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제가 올라가 봐야죠.
감사합니다.
그냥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도 공간이 이만큼이나 많이 남죠.
어, 그쵸.
네. 두 명이서 충분히 잘 수 있는 사이즈인데 대신에 저 이렇게 안쪽에는 조금 키가 좀 아담하신 분이 주무시는 게 좋아요. 이게 곡선으로 이제 모이는 모양이다 보니까 안쪽이 조금 길이는 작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셔갖고 주무시면 됩니다.
원래 벙커베드는 어린이들의 공간이기 때문에.
그렇죠. 어린이들은 여기 이제 올라오면 안 내려오려고 하는데 혹시나 저희가 이제 떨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문은 만들어 놨지만 그래도 불안하다고 생각하시면 제가 벙커 네트는 하나 서비스로 넣어 드리겠습니다.
네. 어, 어, 근데 차장님이 거기 앉을 수 있네요.
머리가 닿긴 닿아요. 아, 조금 숙이고 이렇게 있으셔야 돼요.
네, 하긴.
근데 애기들 올라와서 쓰면 괜찮아요. 이 정도.
그죠. 자녀분이 없는데도 자녀면 안 될까요?
어, 뭐 짐 올려가지고 아, 이렇게 짐칸으로 쓰고 싶은데 뭐 짐이 쏟아질 것 같다 하셔도 제가 내, 벙커 네트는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차장님, 가구 같은 건 색상 변경이 되나요?
네. 어, 변경 가능하시고요.
네.
지금 뭐 베이지나, 어, 흰색 톤, 약간 완전 흰색이 아니라 회색빛이 도는 흰색 통에 저희가 가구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선택하셔도 되고, 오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모델이 몇 개가 있으니까 거기에 가구색이 다 다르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거 보시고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제 개인적인 취향은 제일 오래 오래 쓰는 거는 이 색이 제일 좋긴 좋더라고요.
아, 이 색깔이.
근데 뭐 네, 근데 취향이니까 그거는 오셔가지고 선택하시면 되고, 매트 색깔도 다 변경 가능하시거든요.
음.
그것도 다 본인이 원하시는 색깔로 다 바꾸시면 됩니다.
벽 같은 색깔도요?
벽은 안 돼요. 어, 엠보싱은 이제 기-, 딱 요렇게 색깔이 나오는 거라서 요것만 안 되고, 나머지는 뭐 가구 색상이나 요런 매트 색상은 다 변경 가능하세요.
아, 벽은 안 되고. 벽 색상이 지금 이런 미색이니까, 이런 베이지색이니까 베이지색에 어울리는 색깔로 같이 매칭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뭐 요새는 또 all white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연핑크도 굉장히 의외로 예쁘더라고요.
그렇죠. 아, 아, 연핑크.
생각, 예. 깜짝 놀랐어요. 의외로.
아, 아, 있는 차 제가 보, 보긴 했어요.
네.
보긴 했어요. 네, 연핑크. <laughs> 역시 남자는 핑크죠. <laughs> 그래서 국장님이 좋아하시는가 봐요, 핑크. 저는 핑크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주 아직 얼굴이 핑크가 됐네요.
어쨌든, 네. <laughs> 갑자기 부끄럽네요. 여기 오셔가지고 이제 전시장 놀러 오셔가지고 보시면 뭐 가구색은 다 이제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어 저희는 저걸로 할래요라고 해주시면 이제 그 가구로 다 맞춰서 만들어 드리니까 구경하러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 친구 스마트 티비는 기본 옵션인가요?
기본이죠.
아, 기본으로.
어, 그리고 지금 저희가 요 티비가 이쪽으로 달려 있는데 저희가 조금 써보니까 불편해서 어, 지금 출고되는 차는 티비는 다 이쪽으로 달려서 나가요.
아, 그게 맞겠다.
네, 이쪽으로 해서 나가서 나갑니다.
예. 그러네. 저쪽이 구석진 자리고 여기는 지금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자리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네. 근데 뭐, 아, 우리는 여기 티비가 조금 더 불편한 것 같고 이쪽에 티비를 달아줬으면 좋겠다 하시면 또 이쪽에 달고 가시면 됩니다. 그거는 뭐 저랑 뭐 만약에 오셔가지고 계약하실 때 제가 티비는 어디다가 달아드릴까요?
음,
라고 물어봐 드리거든요. 그러면 그때 선택하셔서 여기냐 여기나 이렇게 해서 선택하셔갖고 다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세요.
크, 친절하시네요.
네, 요런 거는 뭐 바꾸는 거는 뭐 아무것도 아니니까.
갑자기 일로 넘어와 생뚱맞은데 버너가 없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어, 저희는 따로 뭐 이렇게 버너는 없고요. 그냥 가스버너 들고 다니시는 걸 제일 추천드립니다.
청소수 어떻게 되죠?
청수는 백오십 리터 들어가 있고요. 오수는 백 리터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백 리터.
네, 저희가 이제 삼 점 오 킬로와트 인버터가 들어가 있는데
이 친구 기본가에 지금 삼 점 오 킬로그램 인버터가 저희 인버터가 들어간 거예요?
들어가 있어요.
어.
네, 이 차 같은 경우는 인산철은 기본 이백사십으로 들어가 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있죠? 굿잡 영상 보고 오시면 인산철 육백으로 제가 업그레이드해서 드리고요. 이번에 또 하나 더 있어요. 저희가 기본 태양광이 이백짜리 들어가 있는데 요거 보고 오시면 제가 이백 더 추가해서 총 사백 올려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영상 보고 많이 놀러오세요.
아니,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런 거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잖아요.
아, 이런 것도 오시면 제가 또 혜택을 또 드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자꾸 오게 되는 겁니다.
<laughs> 오세요! 놀러오세요.
여기가 어디죠?
경남 진주에 있는 한울 캠핑카입니다. 여기 수납장이 이렇게 있고요.
네.
또 이렇게 밑에 보시면 에바스 무시동 히터 어, 디 파이브로 다 넣어놔서 저희는 바닥 난방이랑 온수가 기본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기본에
기본에. 그래서 어, 겨울에는 따뜻하게 지내시게끔 그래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디 파이브예요.
디 파이브예요.
아, 바닥난방 온수가 다, 다 되는 거네.
다 되죠. 어, 저희는 그게 모든 차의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음.
저희는.
크, 모든 차의 기본으로.
네, 온수 진짜 잘 나옵니다. <laughs>
가격이 그럼 굉장히 합리적이다는 말씀을,
좀 가성비로 따진다고 보시면 이 모델이 가장 적합하죠. 저희 한울은 옵션이 많이 없어요. 거의 풀옵션에 어, 옵션으로 들어가는 거는 선택사항으로 하는 게 저희는 옵션 들어가 있는데, 이제 뭐 꼭 없어도 되는 것들은 저희는 옵션으로 넣어놔서 뭐 자전거 캐리어라던가 아니면 뭐 휠을 교체하신다던가 아니면 뭐 알터를 더 용량을 올리신다던가 그것밖에는 옵션이 없습니다. 저희는 다른 옵션은 필요가 없어요. 다 풀옵션이기 때문에 요대로 그냥 옵션 없이 요대로 들고 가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쉽게 말해서 이 친구는 풀옵션에 지금 가격이?
풀옵션이죠. 육천육백오십만 원이고 개소세까지 하시면 육천구백오십만 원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칠천이 넘어가지 않는 차량인 거죠.
야, 이거 그러면은 잠깐만, 요새 왜 이렇게 가격 경쟁들을 많이 하는 거지?
<laughs> 살아남아야 됩니다.
아, 살아남아야 됩니까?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영지 차장님, 저는 이렇게 직관적인 게 좋더라고요.
네. 아, 네.
요새 뭐 디지털이다 터치다 뭐다 있는데 이렇게 다 눌러지는 시, 식감이란다. 이거 촉감이 있는.
통 소리도 탁 나오는.
에, 그렇죠.
보시면 이제 뭐 눈에 띄게 잘 보이게끔은 다 적혀 있어서 사용하실 때는 전혀 뭐 어려움은 없어요. 뭐 나와 있는 대로 아 이게 전등 삼이구나 해서 눌러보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다 쓰시면 되니까 솔직히 이렇게 버튼 누르는 게 조금 더 편하긴 합니다. 뭐 터치 같은 거는 고장이 날 수도 있고 디지털은 워낙 고-, 장고장도 많고 하기 때문에 약간 아날로그 감성이 요새는 조금, 요새 아날로그 감성이 추세인 건 아시죠?
네.
그래서 그런 감성들 <laughs> 이렇게 하면 또 댓글 또 달릴 수도 있겠다. <laughs> 그냥 제 개치입니다.
내가, 내가 낚인 것 같은 기분은 뭐지?
<laughs>
핑크색을 싫어하신다는데 오늘따라 얼굴이 자꾸 핑크색이 되시네요.
여기 굉장히 덥고 오랜만에 촬영하려니까 너무 부끄럽네요.
알겠습니다.
<laughs> 왜 부끄러운지 모르겠지만.
네, 왜, 왜 부끄러우신 거죠?
<laughs>
왜 이러는 걸까요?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희가 탁자가 조금 바뀌었습니다.
네.
기존의 탁자는 그냥 위아래로만 되는 탁자를 넣었는데 지금은 이제 위아래도 되고 옆으로 왔다 갔다도 하고 돌아도 가죠.
음.
돌아가서 활용도 있게 쓸 수 있어요.
아, 이게 뭔가, 이게 탄 게 있어요? 쉽게?
그냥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
아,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내릴 때는 잡고 그냥 이렇게 압력 줘서 들는 거. 그래서 활용, 그 탁자 활용도가 지금 굉장히 좋아졌어요.
어허.
이렇게 하셔가지고 뭐 쓰셔도 되고.
요건 다니기 불편할 것 같고.
아, <laughs> 아니, 다닐 때 말고 이렇게 앉아서 식사하시거나 뭐 하실 때, 아니면 두 분이 앉아서 영화 볼 때 이렇게 해서 쓰면 이 공간이 좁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어, 이렇게 딱 해놓고 뭐 맥주나 이제 안주, 아, 또 술 얘기.
그쵸, 그쵸. 아, 오케이, 오케이.
오늘 술 얘기를 왜 안 하나 했다 내가. <laughs> 맥주 이렇게 딱 올려놓고 이제 영화 이렇게 딱 보시면 좋죠. 탁자가.
아, 그러니까 티비가 여기 다니는 게 또 어떻게 보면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뒤쪽에 기대 앉아서.
그렇죠. 근데 뭐 티비는 원하시는 대로 다시면 됩니다.
음흠.
이쪽이 뭐 괜찮다 하시면 다시, 음, 이쪽에도 달아놓고, 아, 여기는 좀 그렇네. 아, 여기 의자 놔두고 앉아도 되죠. 이렇게 보시면 되죠.
아니네, 이렇게 돌려가지고 또 이쪽에 앉으면 또 저쪽으로 기대서, 어.
아, 그렇지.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렇게 봐도 되니까 뭐 탁자가 돌아가는 거라서 뭐 어느 공간에 앉아도 편하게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너무 생겼네.
그러니까 뭐가 확실히 맞다, 아니다는 아닌 것 같고, 그렇죠. 개인 취향대로.
개인 취향대로 돌려서 쓰시면 되고, 근데 훨씬 편해요.
네.
지금 이렇게 바뀐 게. 지금 탁자도 요것보다 조금 더 커졌거든요.
네.
저희가 지금 출고되는 차들은. 그래서 어, 침상 변환을 하셨을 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침상 변환했을 때 얘네가 무게를 잘 잡아줘야 되잖아요. 근데 조금 작은 감이 있어서 여, 이쪽에 발을 디디면 혹시나 매트가 무너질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테이블을 조금 더 키웠습니다.
그렇죠. 아, 이 지금 키운 거예요?
아니, 요건 지금 작은 거고 지금 출고되는 차들은 조금 더 키워서 나갑니다.
그렇죠. 음, 아, 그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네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테이블.
이거 혹시 지금 죄송한데 그러면 변환이 한번 될까요?
네. 아, 되죠. 당연히 되죠. 이렇게 내리셔가지고 등받이가 바깥쪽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네네. 당기면서 그대로 눕혀버리면 되는 거네요.
아, 그렇죠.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쓰시면 많이 넓죠.
야, 죄송합니다. 그 한쪽만 해도 될 것 같아요. 한번 누워보세요, 이쪽에.
지금 뭐 여기 공간이 여기가 많이 좀 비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테이블을 조금 더 튀었고 저희가 스툴을 하나 더 드리거든요. 하나 더 받칠 수 있게끔.
음흠.
어떠세요? 굉장히 넓죠? 아, 아, 좀 작게요. 아, 피곤하다. 아, 아. <laughs> 제가 키가 백육십이거든요.
역시 누 아, 백육십이세요?
네.
꽤 커 보였는데.
근데 이 길이가 이천이 나오니까
네. 아, 이거 지금 침대 다 하게 되면 하나, 둘, 세 명, 밑에서 세 명이 떼굴떼굴 굴러다니겠는데요?
세 명이서, 네 명 자기엔 조금 솔직히 좁고요. 세 명이서 주무시기에 딱 좋아요.
여자분들 이렇게 자면은 또 여자분들 한번 저쪽으로 한번 이렇게 또.
아, 충분하죠. 천구, 요 길이가 천구백이 나오기 때문에 뭐 저, 저 정도 사이즈 되시는 분들은 충분히 주무시죠.
네. 네. 아, 여자분들은 네 명 자겠다.
자죠. 이렇게.
네.
근데 여자들은 붙어 자도 괜찮거든요.
어.
근데 남자들은 안 붙어 자잖아요.
안 돼요. 큰일 나요.
<laughs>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세 분, 여자분들은 뭐 네 분이서 이렇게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발로 까요, 막. 음. 어.
<laughs>
아, 또 구멍을 또 이렇게 파서 또 손잡이가 편하게.
들 수 있게.
아, 이렇게 열었을 때 이게 마음에 드네. 여기랑 여기랑 확 통하는 거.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니까 혹시나 뭐 안쪽에서 물건 빼내실 경우가 있으면 그냥 이렇게 들어서 물건 빼내셔도 돼요.
네. 그러네, 그러네. 어.
뭐 비가 오거나 했을 때 아, 밖에 나가기 좀 그런데 하시면 안에서 이렇게 여시면 됩니다.
맞아요. 이 서비스 도어가 저렇게 넓은 것도 마음에 드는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크게 또 꺼낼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픈을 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하나로 인버터랑 이제 인산철 육백이 들어가 있는데, 지금 저희가 요거는 전시차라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저희가 지금 출고되는 차들은 하나로 인버터가 아니라 그냥 인버터 삼 점 오 킬로와트에 이제 자동 절체기는 따로 들어, 저희가 이렇게 따로 넣어요.
왜 바꾸셨어요?
어, 고객님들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 저희가 잘, 절체기를 따로 달고 충전기도 따로 달고 해서 각자 따로따로 쓸 수 있게끔 다시 만들어 놨어요.
크, 안전과 지갑을 동시에 잡았다.
네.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나오는 차들은 조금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기도 보여드리면, 어, 저 반대편의 걸 열어볼게요.
네. 어.
자, 백오십 리터 물통이 들어가 있고요. 어, 이제
야, 청수 백오십 리터가 실제로 보니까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크구나.
크죠? 많이 커요.
예.
근데 뭐, 아, 백오십 리터 좀 작은 거 아니에요? 하는데 이제 실제로 보면 물통이 엄청 큽니다. <laughs>
그렇지. 이, 이영희 차장님도 이 차를 끌고 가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백오십 리터 썼을 때 어때, 어떠셨던가요?
어, 저는 삼 일 썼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원래 이제 캠핑 가가지고 잘 안 씻거든요.
삼 일.
<laughs> 그래서 급할 때 뭐 땀 많이 흘리거나 이럴 때 이제 쓰고 목욕탕 저는 가고 하거든요.
아, 오늘 핑크 많이 되네요, 오늘.
<laughs> 계속 그런 걸 물어보니까 부끄럽네. 잘 안 씻고 뚱뚱해졌고 이런 거.
아, 이제 뚱뚱한 얘기 안 했는데.
<laughs> 괜히 찔려가지고 <laughs> 살이 많이 쪘거든요, 제가 지금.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건강한 거죠?
건강해 보이세요? 네.
<laughs> 그래서 보시면 이제 물 펌프가 여기 있고, 저희가 이제 물 나오는 데는 다 이렇게 밸브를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혹시나 움직이는 차다 보니까 이런 피팅 라인에서 물이 한 번씩 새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밸브를 다 잠가가지고 물 새는 데가 어딘지 확인이 다 가능합니다.
맞죠.
저희 이렇게 호수마다 다 밸브를 만들어 놨거든요.
음. 정말 잘하신 거예요. 어떠한 연결관이든 무엇이든 다 밸브가 있어야 되는데 밸브가 없는 데가 의외로 있어요.
그렇죠. 어, 저희는 화장실 가는 라인, 부엌으로 가는 라인 전부 다 밸브가 다 있기 때문에 하나가 고장나면 그것만 잠궈서 그 피팅만 바꾸시던지 호스만 바꾸면 돼요.
친절해.
어차피 제가 밑에 나가서 외부 설명드릴 때 보이실 건데, 아, 여기는 밑에 뭐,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나가서 보죠. 네.
<laughs>
요렇게럼.
네, 아까 위에 이제 소파에, 소파 밑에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그래서 아까 여기서도 그 배터리랑 다 보이게끔 되어 있거든요. 저희는 숨겨놓지 않았습니다.
네, 숨겨놓지 않았네요. 다른 업체들은 이제 다 가렸다라면 여기는 공간을 좀 확보하기 위해서 약간 미룬 것 같아요, 이쪽으로.
어, 그렇죠. 저, 예, 이 차 같은 경우는 수납하는 공간이 여기밖에 없다 보니까 최대한 넓게 쓰시려고 좀 다 뚫어 놓긴 했는데, 이렇게 와서 보시면, 아, 너무 작은데? 라고 생각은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짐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갑니다. 차곡차곡 다 테트리스 딱 잘하시면 많이 들어가요.
그렇죠. 테트리스 잘하면은 당연히 잘 들어가겠죠.
네. <laughs> 당연한 말을 한 건가요?
네.
<laughs> 아, 저희가 외부 샤워기가 생겼어요.
외부 샤워기.
네. 외부 샤워기가 생겨서 에어 꼽듯이 어, 이렇게 쓰시면 이제 밖에서 바닷가 같은 데 가시면 발 애기들 뭐 간단하게 씻기거나 해서 들어가실 수 있게끔, 외부 샤워기가 없어서 좀 불편하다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저희가 외부 샤워기를 이제 달아서 나갑니다.
원터치 피팅 외부 샤워기. 외부 샤워기가 여기 있는 게 맞는데 어디 딴 데 있는 곳도 있더라고요.
어, 아, 반대편에 있거나 뭐 그렇죠. 왜냐면 여기 있어야 들어가기 전에 발이라도 씻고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조금 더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저희가.
맞습니다. 맞습니다.
출입문에 이제 모기장이 다 이렇게 있어서 뭐 안에서 생활하실 때는 여기 열어놓고 모기장만 쳐놓고 생활하시면 이제 괜찮죠. 벌레 같은 것도 안 들어가고. 또 보시면 이제 저희가 옵션이 몇 개가 없다 그랬는데 휠 바꾸는 요거 이제 알로이 휠로 바꾸시는 거 요거 옵션으로 들어가 있죠.
앞에 하고 뒤에 하고 통째로 다 바꾸는 거죠?
네, 통째로 다 바꾸시는 거죠.
광폭휠인 거죠?
네, 허브 스페이스 기능이 같이 들어가 있는 거라서 축간을 넓히기 때문에 소-, 어, 운전하고 가실 때 롤링감이 아예 없을 수는 없는데 조금 덜하죠.
그럼 이 친구는 얼마예요, 옵션이?
요건 옵션으로 하시면 총 네 개 다 바꾸는데 백십만 원.
백십만 원.
네.
이게 하부 보강 같은 건 기본으로 돼 있는 거예요?
코일 스프링, 판 스프링이 다 들어가 있고요. 영상 보고 오시면 제가 우레탄 스프링, 그다음에 헬퍼 스프링 서비스로 넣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내가 사년 되죠 혼났다 나 몰라. <laughs> 근데 영상 뭐 나가면 끝이니까, 그죠?
그치. 한울캠핑 화이팅!
<laughs> 넣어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요새 이걸 되게 좋아해요.
요거요?
네.
아, 쇼바 타입으로 돼 있는 게 아니고, 알지? 쇼바 타입이지.
이게 뭐냐면 바깥에서 봤을 때 그냥 매끈하잖아요. 옛날에는 요게 튀어나왔었잖아요.
아, 볼록차, 아, 평창.
네.
아, 평창.
그런데도 이게 이중이라는 거.
그럼 요거 설명할까요?
지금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아, 하고 있는 건가? <laughs> 그래서 요게 또 보시면 썬팅이 되어 있어요, 자체적으로.
그러네.
어, 그래서 뭐 어차피 안에서 불을 켜고 있으면 당연히 보이지만 썬팅 안 돼 있는 것보다는 훨씬 많이 안 보여서 사생활 보호가 조금 되긴 하죠.
오, 예. 그거까지는 제가 신경을 못 썼었는데 아주 친절하네요.
요것도, 어, 요것도 이제 좋은 거는 그냥 내가, 아, 끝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하세요.
<laughs> 좋은 거는 내가 열고 싶은 만큼만 다 열려요. 옛날에는 딱, 딱, 딱 이렇게 단계, 삼 단계인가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지금 나오는 창들은 내가 열고 싶은 만큼만 다 고정이 돼버리죠. 그러니까 이렇게 쓰시면.
알겠습니다. 이게 미연장 차량이잖아요.
네.
차 사이즈가 어떻게 되죠?
어, 요 차 같은 경우는, 어, 총 길이는 오천사백이고요. 그다음에 폭이 이천백, 높이는 삼 미터입니다.
삼 미터 안 된다.
네, 삼 미터가 안 되지만 삼 미터 밑으로는 들어가지 마세요라고 항상 얘기를 드립니다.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이게 지금 전시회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전시회 중이죠.
전시하고 있는 이곳이 어디죠?
어, 저희 지금은 수원 컨벤션에서 어, 그 전시를 하고 있고, 저희가 지금 올해 전시 일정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시월 일, 이, 삼일에는 일산 킨텍스에서 저희가 이제 고카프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시월 또 칠, 팔, 구에 대구 엑스코에서 또 전시회가 하나 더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십일월 말에 이십오일부터 시작하는 고카프 또, 또 나갑니다. 그래서, 어, 전시회를 일정에 맞춰가지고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은 그날 오셔가지고 저희 모델 다 볼 수 있으니까 전시회 많이 놀러와 주세요.
아, 감사해요. 왜냐면 이게 지금 이 형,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 끝나고 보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렇죠.
근데 앞으로 일정이 지금 벌써 시월 초에도 있고 십일월 말에도 있으니 심지어 또 킨텍스야.
그렇죠. 맞죠. 킨텍스죠. 일산에서 하니까 많이 놀러 오세요. 저희는 이제 고객분들이 어, 저희가 지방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도권이나 경기도 지방에 고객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 본사까지 오시려면 머니까 일산이나 일산 킨텍스나 대구 엑스코 오셔가지고 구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영희 차장님, 제가 그동안 알고 있었던 한올 캠핑카의 그 이 층 캠핑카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가격적인 면이나 예, 가성비에 또 공간감을 생각한다면 이 친구도 굉장히 매력 있는 아이, 아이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가성비로 따지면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모델을 좀 많이 좋아하는 편인데 <laughs> 다들 개치니까. 근데 요 공간은 조금 넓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으니까 그런 걸 취향껏 보셔가지고 선택은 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오랜만이지만 이렇게 친절하고 자세한 설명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여긴 어디죠?
어, 경남 진주에 있는 한울 캠핑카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